자, 오늘은 둘씩 짝을 지어 겨루기를 할 거다. 태권, 하랑, 앞으로 나와라. 겨루기를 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하는 게 뭐지?
화장실에 갔다 와야 돼요.
뭐라는 거야?
밥 먹어야 돼요. 그래야 힘이 나니까. <laughs> 그래, 그것도 중요한데 정말 중요한 게 뭘까?
인사하는 거요?
그래, 태권이 말이 맞아. 인사를 하는 이유는 예의를 지키며 상대방을 존중한다는 뜻이란다.
존중?
존중은 내가 소중한 만큼 상대방도 소중히 생각하는 마음이야. 내 생각이 중요한 만큼 상대방의 생각도 중요한 거란다.
우린 오늘 어떤 내용의 스토리를 만들까?
얘들아, 나는 오늘 말이야. 처음부터 다시 역할을 정하고 싶은데 너희들 생각은 어때?
처음부터 다시 정한다고? 그럼 나 다람쥐 못하는 거야?
난 세리 말대로 처음부터 다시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사실 어제 하나한테 미안했거든.
괜찮아. 난 그냥 곰 해도 돼.
하나야, 어제 내가 내 맘대로 정해서 미안해.
어? 나도 미안해. 모든 활동은 다 같이 해야 하는 건데 갑자기 뛰쳐나가서.
<laughs>
좋았어. 그럼 우리 처음부터 다시 역할을 정하자.
어떤 방법으로 정하면 좋을까?
사다리로 할까?
그거 좋다.
하나, 넌 어때?
나도 좋아.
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마음을 알아주는 것. 서로를 존중할 때 행복해진다는 사실을 세리는 알게 되었겠죠?